깨달으리라. 아멘. 이어지는 단락 역시 이스라엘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 내용은 연약한 자가 지배자가 되리라는 것입니다. 그 연약한 자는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라고 하신 말씀에서 그 연약함이 잘 드러납니다. 그들은 벌레처럼 연약하고 무력한 존재였습니다. 15절에 나오는 것처럼 그들 앞에는 산과 같은 장애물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 그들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어떻게 버러지가 산을 제거할 수가 있겠습니까? 태산 같은 장애물 앞에 한없이 작고 무력할 뿐입니다. 그러기에 두렵고 떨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하십니다. 왜일까요? 야훼라 하시는 하나님, 영원부터 영원까지 홀로 계시는 하나님, 홀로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 열방 중에서 그들을 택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도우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벌레처럼 연약하고 무력하고 태산 같은 장애물 앞에 한없이 무력하고 절망하지만 그들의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구속자로 번역된 단어는 히브리어로 고엘입니다. 기업 물을 자로도 이제 번역되는데 고엘은 보상할 자, 회복할 자, 구속할 자, 보복할 자를 뜻합니다. 자신의 가장 가까운 친족이 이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즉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가장 가까운 친척으로 그들의 고엘이 되겠다고 하시는 겁니다. 그들을 구속하고 회복하고 보상할 고엘이 되시겠다고 하시는 겁니다. 기가 막힌 일 아닙니까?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하나님께서 버러지 같은 이스라엘의 가장 가까운 친척이 되셔서 그들의 고엘이 되시겠다고 하시니 말입니다. 그 거룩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아무도 돌보지 않고 그저 비웃고 조롱하고 관심 두지 않는 버러지처럼 보잘것없고 버려진 바 된 연약하고 무력한 그들의 고엘이 되셔서 그들을 구속하시겠다고 하시니 이 얼마나 기가 막힌 은혜입니까? 바로 여기에 그들의 유일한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버러지 같고 보잘것없고 연약한 그리고 무력할지라도 거룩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들의 고엘이 되셔서 친히 도우신다면 그의 연약함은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의 고엘이 되셔서 도우시겠다고 하신 하나님께서 버러지 같은 야곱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첫째는 버러지는 타작기가 될 것입니다. 타작기는 그 당시의 타작기죠. 무거운 목재 아래에 날카로운 돌들과 금속 조각을 부착한 것으로 이 기계를 곡물 위에 굴리면 곡물은 껍데기가 벗겨져 키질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둘째로 하나님께서는 버러지 같은 이스라엘을 새로운 타작기로 삼으시고 그 이빨들을 날카롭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도저히 넘을 수 없을 것 같았던 그 장애물인 산들조차도 부스러기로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변화시키는 역사를 일으키시겠다는 약속입니다. 또한 또 하나의 변화의 단계가 묘사되고 있습니다. 16절인데 타작기는 곡식을 까부는 키가 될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곡식을 까부른 경우에는 키를 움직일 때 자연스럽게 바람이 일면서 알곡과 겨가 분리가 되지만 여기서는 회오리 바람과 같은 강력한 바람, 즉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는 강풍이 생겨나서 이 부서진 산들이 흔적도 없이 날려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야훼 하나님의 권능은 자기 백성을 변화시킴과 동시에 그들을 대적하는 장애물들을 제거해 버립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고엘이 되셔서 권능으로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약속으로 이어집니다. 17절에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그들 모두가 가련하고 가난한 자들입니다. 이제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구속자께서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들은 물을 구했고 물이 없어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말랐습니다. 이는 그들의 고통스러운 상황과 그 고통 가운데 하나님의 긍휼과 구원을 구한 그들의 기도, 부르짖음을 말합니다. 포로 기간의 그들의 영적인 상태는 물이 없어 말라버린 우물과 같았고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긍휼과 구원을 바라며 부르짖었습니다. 이제 그들의 부르짖음은 응답이 될 것입니다. 야훼께서는 자기 백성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기 백성을 결코 버리지 아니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새로운 것들로 그들에게 채워주시는 창조주이십니다.
18절 19절은 자기 백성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사 새로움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헐벗은 산에 강을 내시고 골짜기 가운데 샘이 나게 하시고 광야가 못이 되게 하시며 마른 땅이 샘 근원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또한 광야에는 백향목과 싯딤나무와 화석류와 돌감람나무를 심고 사막에는 잣나무와 소나무와 황양목을 함께 두실 것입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의 구속하심이 마치 출애굽 여정과 같은데 광야길에서 절실히 필요한 두 가지는 물과 그늘입니다. 물이 있어야 살 수 있고 그늘이 있어야만 쉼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치 과거 애굽에서 그들을 구원하사 광야로 인도하시고 그 광야길에서 물을 내시고 구름 기둥으로 그늘을 만드신 것처럼 바벨론에서 돌아오는 여정에서도 그러한 은혜로 이끄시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물은 단지 제2의 출애굽의 여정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행하실 새로운 변화와 생명과 번영을 상징합니다. 물이 있는 곳에 생명이 자라고 변화 번성하듯 그들의 황폐한 땅이 그렇게 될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하나님께서 광야 사막에 심으시겠다고 하신 나무들입니다. 이 나무들은 메소포타미아, 즉 그들이 포로로 있는 바벨론 지역에서는 친숙하지 않은 것들입니다. 모두 이스라엘 땅과 그 인근 광야에서 볼 수 있는 것들입니다. 또한 이 나무들 중에 싯딤나무를 제외하면 대부분은 광야가 아닌 비옥한 땅에서 자라는 것들입니다. 즉 이 나무들은 광야에서 볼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각기 다른 환경에서 자라는 나무들입니다. 그런 나무들을 함께 두시겠다는 약속입니다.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이 나무들이 상징하는 것을 보면 알 것입니다. 백향목은 나뭇결이 곱고 단단해서 최고급 목재로 사용되었고 아름다움과 힘찬 기상, 번영, 특히 의인의 번성을 상징했습니다. 싯딤나무는 척박한 광야에서 생존할 만큼 생명력이 강하고 내구성이 역시 뛰어납니다. 그래서 언약궤와 성막을 만드는 데 사용된 목재입니다. 화석류 나무는 신부의 머리에 쓰는 화관의 재료로 쓰인 만큼 무성한 번성과 축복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가지가 꺾여도 오랫동안 생존하고 죽은 것 같은데 물을 부으면 다시 살아나는 불멸과 영생을 상징하는 나무입니다.
돌 감람나무는 가뭄에 강하고 그 열매 기름은 거의 사용할 수는 없지만 그 뿌리에 참 올리브나무를 접붙이면 참 올리브나무가 건강하게 잘 자랍니다. 로마서 11장 17절에서 돌 감람나무를 이방인으로 비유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루실 새로운 역사에 이방인들이 이스라엘과 같이 언약의 상속자가 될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잣나무는 우수한 내구력과 아름다운 향기와 색상으로 인해서 지중해 연안에서 어떤 곳에서는 백향목보다 더 귀한 건축 목재로 사용되었습니다. 이어서 나오는 소나무와 횡양목, 회양목이라고도 얘기하는데 역시 그 형태나 재질이 좋은 상록수로 아름다운 건축물과 장식물을 만드는 데 사용이 됐습니다. 60장 13절에서 레바논의 영광, 곧 잣나무와 소나무와 황양목이 함께 내게 이르러 내 거룩한 곳을 아름답게 할 것이며 내가 나의 발 둘 곳을 영화롭게 할 것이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아름다움과 영화로움을 상징하는 나무들입니다. 그렇다면 이들 나무들처럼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실 새로운 역사는 생명수가 흘러넘치는 은혜 역사가 있을 것이고, 각종 나무들처럼 풍성한 생명과 번영과 아름다움과 영화로움이 넘치는 축복이 있을 것임을 의미한다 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지 포로되었던 이스라엘의 귀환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질 하나님의 은혜 역사를 말하는 것이고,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에 대한 약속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되었습니다. 포로된 이스라엘, 버러지 같은 이스라엘을 구속하셨고 이스라엘과 열방의 구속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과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으며 장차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이 모든 약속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모든 무리가 보고 이는 여호와의 손이 지으신 바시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이것을 창조하신 바를 알며 함께 헤아리며 깨달으며 우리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원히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하신 대로 버러지 같은 이스라엘, 아니 버러지 같은 우리들, 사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러한 우리들 주께서 붙잡아 주시고 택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하여금 타작기로 만드시고 또한 키로 만드셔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역사, 새로운 변화, 생명과 번영과 아름다움과 영화로움이 넘치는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 그 축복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고, 주님 그 생명과 축복을 우리가 더욱더 풍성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 다시 오실 때 온전히 이루어질 이 약속을 바라보며 오늘도 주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